안녕하십니까. 한국 프로축구선수협회 아나운서 손건희입니다. KPFA의 5월 한 달 동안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한국 프로축구선수협회는 문화체육관광부와 프로축구연맹이 준비한 프로축구 선수 표준계약서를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선수들의 인권까지 침해하는 조항과 축구선수협이 강력하게 수정을 요구한 핵심적인 규정들 또한 거의 반영되지 않았음이 확인되어 표준계약서를 수용할 의사가 없음을 알리고 이 안건을 피프로 및 피파에 상정하여 다루겠다는 의지를 전달했습니다. 이후 선수협은 피프로와 화상회의를 통해 표준계약서 수정안에 대한 선수협의 의견을 긴급 이사회를 통해 정리하여 문체부와 최종 수정을 위해 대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수협은 지속적으로 문체부 및 관계기관과의 대화를 통해 선수 권리보호를 위한 표준 계약서를 마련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KPFA가 선수들에게 후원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전달 물품에는 재단법인 데상트 스포츠재단으로부터 후원받은 축구화와 슈즈 및 모자, 준타스 양말, 바이오마을 애견탈취제, 클래스 마스크 등이 있습니다. 소중한 관심과 후원으로 이루어진 물품들은 선수분들께 잘 전달됐습니다. 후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한국 프로축구선수협회에 대한 꾸준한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4일 선수협은 지소연 공동회장과 함께 여자축구 지원 방안 및 선수단 미팅 계획을 논의하기 위한 비대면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해당 미팅을 통해 기존 WK리그 구단 미팅 설문조사 내용을 검토하여 선수들의 의견을 검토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전해졌습니다. 선수협은 추후 타 구단 미팅과 설문조사를 토대로 여자 축구 선수들을 지원하기 위한 계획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피프로의 소식을 누구보다 빨리 만나볼 수 있는 먼슬리 피프로 시간입니다. 피파는 피프로와의 협의를 통해 선수 생활안정기금 지원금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선수 생활안정기금은 구단으로부터 급여를 받지 못해 생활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선수들을 위한 기금으로 두 단체는 충분한 협의를 진행한 후 피파 Fund for Football Players라는 이름의 선수 생활안정기금을 마련했습니다. 현재까지 총 1,005건의 지원 신청서가 협동운영위원회로부터 승인을 받았으며 선수협 또한 몇몇 선수들의 기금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선수협은 앞으로도 도움이 필요한 선수들을 위한 지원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KPFA 5월 월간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